에이. 자, 역시 싱글 골프는 틀리네. 와, nice. 와, 드라이버 잘못 치고 이구 나무 맞춰서 벌써 세 번을 쳤네. 오늘도 망한 것 같아요. 야, 실력들 짱짱해. 까비. Nice 파. 이야, 뭐 실수가 없어. Nice 파, nice 파. 좋아, 좋아. 와, 씨, 들어가 버리지, 씨. 그냥, 씨. 어? 이게 뭐야. 그냥 들어가 버리지. 사십. 보기. 자. 어어어어. 이야.
아, 약간 왼쪽. 어, 돌아온다. Good. 자, 일단 one on 성공. 다들 one on 성공. 야, 올라간 게 다행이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야, 씨. 확 튀어나가네. 에러 나오고 하는 거지 뭐. 으쌰! 소리 좋고. 까비.
나이스 터치.
야, good. 아, 좀 굴러갔네. 버디!
나이가 없어.
이야, 백만 불이야. 아, 샤.
야, 올라갔다.
샤. 샤. 아,
어우.
우리.
아, 안 내려가지.
아, 샷. 아, 어쩔 수 없다. 와, good shot. 일단 올랐네.
야, 정말 잘 봤다. 인신 아니에요? 키우려고? 인신 아니야? 인신? 인신 아니야?
아, 이거 진짜 얼마만에 이렇게 많냐. 오늘의 우승 후보입니다. 네? 우승 후보. 아. 현재 일 위. 야, 긁고 올라왔어. 아, 핀발이.
노란색도 있고.
흰색인데 누구 건지 모르겠어.
약한 거, 약한 거보단 긴.
아씨.
과감하게 쳐야 되는데.
과감하게 쳐야 돼요. Nice, good.
앞에 두 명 때문이지 뭐.
버디를 놓친 거에 대해서.
안 보여줘가지고. 勉強になりませんよ.
Nice.
에이, 너무 세, 너무 세게 치면 그랬다.
와, 왼쪽, 왼쪽. 아씨, 더 봐야 돼.
어.
후방은 안 맞은다, 그러면.